유엑스링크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유엑스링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452원에 마이너스 4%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올라갈 수 있는 이 구간에서 전체 시장이, 자, 가상화폐 시장이 밀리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전에 정배열 구간까지 올라간 이력이 있는데, 자, 결국에는 하락 추세를 지금 거듭하면서 밀리는 흐름에서, 자, 거래량이 거의 없는데 밀리고 있죠. 자, 이거는 세력들의 핸들링이 계속해서 이런 흐름들로 보여지고 있고, 자, 여기에서 이 종목만큼은 우리가 lockup 해제 있죠. 자, 여기에 대한 일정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일정을 왜 파악을 해야 되냐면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lockup이 해제가 될 때, 자, 지금 계속해서 주가는 하락할 수 있는, 자, 요인들이 나오고 있다. 자, 여기에서 이슈적인 흐름 제가 간략하게 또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우선 일주일 내에 반도체, 의약품 관세 발표를 트럼프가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약품이 최대, 자, 250%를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자, 여기에선 의약품 처음에, 자, 소규모 관세 1년 후에는 150%, 최종적으로는 250%까지. 그 다음에 반도체에 대한 발표도 별도 조치가 될 것. 자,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이 흔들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주도주들 있죠. 자, 주도주들마저도 여기 보시다시피, 자, XRP, 이더리움, 비트코인. 자, 지금 거래 대금이 제일 1, 2, 3위로 지금 제일 큰데, 자, 주도주가 밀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이 밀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여기에서 호재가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관련해서에 대한 호재가 유엑스링크는, 자, 원 mainnet에 대한 구축을 하고 있으면서, 자, 이 mainnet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mainnet 출시를 하는 이슈가 나와줄 때, 자, 우리가 성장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이 유엑스링크는 올해, 자, 그 어떤 때보다도 확장성을 계속해서 띄는 이 흐름에서는, 자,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자, 이 유엑스링크는 성장 가치가 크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크게 올라가야 된다. 자, 이전에는 1만원 이상 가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 가격대가 400원대잖아요. 자, 굉장히 낮은 가격대인데 이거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lockup이 어느 정도 해제가 된 이후에는, 자, 급등 흐름, 그 다음에 상승 흐름, 자, 이런 것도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어디까지 우리가 반등 여부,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는, 자, 비밀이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못 올라가는 비밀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구독자분들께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100% 지원이고요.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독자분들 100% 무료입니다. 자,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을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겠고, 여기에서는 제가 코인이라든지 상품권으로 지급되는 게 아닙니다. 자, 100% 현금 지급입니다. 자, 여기에서 최대 500만원까지 여러분들 돈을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런 지원 서비스를 자, 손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는 1년 중에 할까 말까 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우리가 300만원, 자, 400만원, 이렇게 500만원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자, 500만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면서 투자 지원금에 대한 혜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라는 바람으로 자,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이렇게 저한테 문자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자, 직통으로 자, 상단에 보이시죠? 숫자 2번이 상단에도 써 있는데 자, 제가 직통으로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500만원 전원 지급이 7월 달에 전부 지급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8월 달에도 숫자 2번, 자, 500만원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상단에 보이시죠? 상단에 보이시죠? 자, 010-5434-6669번이 제 직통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끽하실 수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자, 저한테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있죠. 문자로 숫자 2번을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자, 모두 7월 달에도 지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저하지 마시고요. 자, 8월 이벤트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셔서 010-5434-6669번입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모든 분들이 다 500만원까지 지원을 100% 무료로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유엑스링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시그널 자체는요, 자, 과매도권에서 올라오려는 움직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 저점이 찍어지는 이 흐름에서는 추가적인 반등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관세가 지금 변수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추가로 자, 하락할 수 있는 우려감이 아직까지는 있다. 이 이슈가 자, 지금 지속될 경우가 지금 문제예요. 자, 관세에 대한 이슈가 지속될 경우에는 또다시 코인 시장에서 당연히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밀리는 거는 우리가 저점이 이탈될 수 있는 이런 흐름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어떤 때보다 우호적인 환경이 있기 때문에 자, 이 환경은 가상화폐 3법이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자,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통과가 됐죠. 그래서 올라갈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트럼프가 또다시 위기론을, 자, 어떻게 보면 관세에 대해서는 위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자, 우선은 저는 이거를 크게 보고 말씀드릴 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종목 자체가 많이 이제 크게 빠진 거거든요. 왜 많이 빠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냐면 이전 최고점이 작년 12월 25일 날 자, 5,600원까지 올라갔던 면에서 지금 400원대면요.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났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어디에서 많이 개인들이 물려 있느냐, 좀 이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어디에서 많이 물려 있냐면 여기 구간이 1,200원 구간. 자, 여기 보시게 되면 1,200원 구간 여기 보이시죠? 자, 요 구간에 많이 막판에 많이 물려 있고요. 특히 2,000원 구간, 그 다음에 3,000원 구간도 많이 물려 있어요, 개인들이. 그래서 이 종목 자체가 락업 때문에 그간에 물량이 많이 나오고 물량이 나오는 동시에 시총이 또 높아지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주가를 띄우지 않아도 자, 물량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시총이 높아지는 이 효과에 대해서는 자, 락업이 해제가 끝이 나야지 어느 정도는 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거나 아니면 락업에 대한 연장이 자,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연장에 대한 이슈는 앞으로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유엑스링크가 그 어떤 자, 시기보다도 오래 확장성이 굉장히 눈에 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외신들이 앞다투어서 이 종목 자체의 성장 가치, 자, 성장 가치가 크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락업 이 하나 때문에 자, 주가는 하락을 보이고 있는 것이다. 자, 그러나 여기에서는 큰 손들에 대한 매집이 크게 됐었던 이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등 구간이 추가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에 자, 이 매수 거래량을 계속해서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단기적으로 정배열 구간에 올라갔을 때 매수 거래량 나오잖아요. 자, 이 종목 자체는 이미 세력이 물량을 장악하고 나섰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추가적인 반등 구간이 시그널로 하여금 올라갈 때 자, 매수 거래량이 이렇게 양봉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상승을 보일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정이라든지 호재에 대한 내용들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유엑스링크 8월 호재, 자, 이슈, 그 다음에 일정에 대한 것과 핵심 정보에 대한 이슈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 자, 숫자 2번은 제 직통이고요. 자, 개인 번호입니다. 010-5434에 6669번으로 꼭 문자를 보내주셔야 앞으로 지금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정보들과 자, 매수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반드시 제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완벽하게 대응을 시켜드리면서 제가 순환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타점 구간들 있잖아요. 자, 지금 UX 링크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도 어떤 식으로 크게 크게 우리가 수익을 냈는지 여부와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수익을 드려왔지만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수익에 대한 자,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많이 올라갔어요. 자, 오늘 구간이 60원 구간까지 올라갔고요. 정확히 여기 보시게 되면 60.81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최초에 6월 22일 날, 자, 6월 22일 날 정확하게, 자, 문자로서 여러분께 저가 매수를 드려왔고요. 매수 매도노는 제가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구독자 핵심, 자, 코인이라고 해서 퍼치펭귄 11.1원에 제가 부분 매수를 드렸고요. 자, 손절가도 이렇게 나갑니다. 자, 목표 주가를 최초, 자, 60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슈, 자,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6월 22일 10시에, 밤 10시입니다. 그래서 010-5434-6669번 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제가 여러분께, 자, 이렇게 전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최초 매수를 드렸던 이 분봉으로 봤을 때 30분 봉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자, 6월 22일 날, 자, 10시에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이 구간의 최저점은요, 자, 10.97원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10시 이후로, 자, 계속 바닥권을 찍어주면서 제가 매수 드렸던 가격까지 계속해서 나왔고요. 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드린 이유가 있었죠. 자, 여기서 일봉상에서 봤을 때, 자, 이 종목 밑꼬리 중에서 이 밑꼬리가 나왔을 때 제가 분명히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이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저점이 찍히는 캔들과, 자, 캔들과 그 다음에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이 뜨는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저점을 찍어서, 자, 문자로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퍼치펭귄 두 번째 문자로도 제가 14.5원에, 자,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에서 손절가, 자, 이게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 목표 주가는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슈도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6월 28일 9시 5분에 매수를 드렸어요. 자, 똑같이 여기에서도 제 문자, 자, 그죠? 제 개인 번호로 해서 문자로 나갔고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문자로 나갔을 때, 자, 9시 5분에 문자가 6월 28일 날 나갔고요. 자, 이때 문자를 드렸을 때, 자, 14.5원에 매수를 냈는데, 자, 여기 보세요. 14.26원까지 밀렸잖아요. 제가 매수가를 넉넉하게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나서 그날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전 고점 구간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자, 여기에 대한 구간이, 자, 5월 14일 구간 정확하게 24.73원 있죠. 자, 이거 돌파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돌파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돌파로 움직일 때, 자, 이 매수세가 정배열권에 올라갔을 때부터, 자, 매수세가 붙기 시작하더니, 자, 쭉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저항권 있죠? 저항권을, 자, 만약에 뚫지 못하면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일정 구간 지지를 받고, 그죠? 여기서 14일선 지지를 받고, 60일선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자, 이렇게 저항권을 뚫어주는 흐름에서 제가 목표 주가까지 이 종목 무조건, 자, 이 60원에서 자, 무조건 보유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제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나왔냐면, 자, 이렇게 60.81원까지 찍어주면서, 자, 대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자, 문자로 매수가 나가면 매도가 나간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터치 펭귄은요, 제가 매수를 두 번 드리고 나서 이렇게 매도도 드렸습니다. 자, 60원 전략 매도 걸어주세요. 자, 목표 주가 60원, 단기 수익주 최소, 자, 440%, 자, 최소 400% 이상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7월 22일 날 10시 30분에, 밤 10시 30분이에요. 자, 이때 매수, 그 다음에 마지막 매도, 자, 이렇게 문자가 나갔거든요. 터치 펭귄은 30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요 구간 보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던 게 7월 22일 날, 자, 10시 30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시 30분에 문자를, 자, 58.45원까지 올라갔을 때 문자를 드렸고요. 제가 문자를 보내니까 얘가 또 밀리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자, 밀리는 흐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게 제가 매도를 왜 걸어달라고 하냐. 자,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 7월 23일 날, 자, 3시 30분. 이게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자, 여기에서는요, 60.81원까지 찍어줬어요. 정확히 찍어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는, 자, 잠을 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매도를 걸어 드리라고, 전략 매도를 걸어 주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것도 전략이죠. 왜냐면 우리가 매도를 걸고 자면, 자, 나중에 가격이 찍히면은 매도가 당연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이, 자, 7월 23일 날, 자, 새벽 3시 30분에 고점을 찍어주면서, 자, 목표 주가 60원을 달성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한 달이 걸렸어요. 이 한 달이 400% 먹으려고 업비트에서 한 달이 걸렸다. 이것도 단기 수익주로 제가 매수를 드렸을 때, 자, 목표 주가까지 가는 거는 목표 주가를 못 찍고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시장이 우호적인 환경에서 정확하게 제가 매수 문자도 드려왔고, 그 다음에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 매수 매도를 다 드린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가 있다. 자, 분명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단에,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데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그리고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과, 자, 500만원 지원 이벤트까지 여러분들께 전부 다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엄청난 혜택을 꼭 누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수익을 저를 발판 삼아, 자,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자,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이 매수 시그널에 대해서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자, 여기 관련해서 이 골든 크로스, 자, 바닥권 구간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매수 시그널이 이 음봉에서도 잡힐 수 있고, 자, 양봉에서도 잡힐 수가 있는데, 자, 이 화살표 표시는요, 자, 계속해서 이 저가 구간에 나왔을 때, 특히, 자, 지금 밑에서, 자, 파란색이 올라가고 빨간색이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자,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해 주시게 되면은요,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주면서, 자, 우리가 아무리 시장이 어렵더라도 단기적인 수익 구간을, 자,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는 점에서, 자, 굉장히 획기적인 매수 시그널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종목마다, 자, 상승 추세가 됐던 하락 추세가 됐던, 자, 이런 매수 추세에서, 자, 물론 이 바닥권 있죠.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해 줬을 때 단기적인 수급 구간, 상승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자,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에서 반등에 대한 페이크 구간이 나왔을 때는 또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나왔을 때, 자, 우리가 지금 매수 시그널이 바로, 자, 이렇게 잡히는 이 흐름에서는 여러분들은 그냥, 자, 매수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권을 돌파하기 전에, 자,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도, 자, 이렇게 마지막에 매수 시그널이 나온 흐름에서는, 자, 분명한 거는 바닥 구간에서 잡힌다는 겁니다. 자, 요 종목 자체는 유니스왑인데, 자, 우리가 이 밈코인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자, 그런 것 전부 다 상관없이, 자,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 매수 시그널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주시면, 자, 고점에서 매도도 가능하면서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도 제가 드리고 있는데, 저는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획기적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께 설정도 드리고 있다. 중요한 거는요, 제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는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이 종목도 이 페페 종목입니다. 페페 종목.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오는 이 흐름이죠. 자, 분명한 거는 이 선 밑으로 내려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온 거에 따라서는 단기적인 급등세, 그죠? 자, 이렇게 단기적인 급등세가 여기에 대해서 마지막 시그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에서도, 자, 이렇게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적인 급등세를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요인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불필요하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것도 방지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을, 자, 덜어드릴 수가 있다. 자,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434-6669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께 설정을 드리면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 자, 발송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크게 자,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